자, 인형부터 갈게요. 번쩍! 꽝. 번쩍! 꽝. 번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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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안 주는 것 같아. 자, 나와라, 얍! 번쩍! 어? 뱀파 많이 보여? 안, 안 되나? 자, 이제 변신. 변신이 중요해, 지금. 변신을 많이 뽑아야지. 네, 도펠 도전을 합니다. 일단 번개가 안 치네요. 자, 이건 지금 패키지 산 거예요. 어? 토끼가 나올 것 같아요. 토끼가 너무 많이 보이네. 근데 미스터리는 진짜 빡신 것 같아. 그치? 어, 빨간 거 많아. 빨간 거, 빨간 거, 번개. 아이씨. 네, 인형부터 가겠습니다. 짠! 아, 아, 어, 눈사람. 어? 전설도 있고, 많아. 음악 좀 깔고 하라고? <laughs> 잠깐만, 음악 깔아줄게. 네, 음악 어떤 깔고 하지? 좀 신나는 거. 어! 부아크 나와! 부아크! 이름이 뭐라고요? 도구가 쓰는 부금이 이름이 뭐야?
정확한 스펠링을 적어줘. 어? 전설 많아. 어? 빨간 거 다음에 뭐냐? 빨간 거 다음에, 아, 녹색 그, 쟨가 보다. 아, 아, 그래. 빨간 옆에 얘 있었어. 히어로즈 투나잇. 잠깐만. 네, 도구, 히어로즈 투나잇 한번 들으면서 가볼게요. 자, 택진이 형, 뭐 좀 주세요! 뭐 좀 줘봐. 데스나이트 좋대. 아, 여기서 뭐야. 자, 이번에는 뱀파. 어, 빨간 거 옆에 뭐냐? 빨간 거 옆에, 빨간 거 옆에 빨, 부금이 작아? 자, 이번에 뭐 좀 하나 주세요. 번개 안 쳐도 좋으니까 전설 하나만 좀 주십시오. 빨리도 걸리네. 녹색이 방금 너무 많았어. 이거는 뭐 바랄 게 없다, 그치? 어? 뭔가 그래도 많아. 네, 하나 주세요. 좀 빨간 거도 좋고, 네, 보라색. 아씨, 방송 왜 터졌어? 뭐 좀 주세요. 번쩍! 아씨. 뭐 좀 주세요. 번쩍. 전설, 반짝. 오, 빨간 거 옆에 뭐야? 빨간 거 옆에 뭐야? 아이, 스케레니스, 씨. 번쩍! 아, 번쩍 안 해도 되지? 오! 아씨, 불공. 어, 빨간 거 많아. 저, 세바스찬 나올 확률이 있을 것 같아. 세바스찬 두 마리! 아씨. 자, 지금까지는 네, 재물이었고요. 이제 메인입니다. 메인. 변신부터, 아니, 인형부터. 자, 여기서 전설이 뜨면 돼요. 네, 피닉스도 많이 보이고. 자, 피닉스, 바랑카, 좋다. 뭐, 뭐라도 좀 줘봐라. 녹차밥. 아씨. 번개 치고 난리 났어. 좋아, 좋은 거 뜨자. 흑장로 하나, 거대개미 하나. 아니야, 이거 차라리 녹색, 아, 녹색이란다. 파란 거 줄 바에 빨간 걸 줘, 차라리. 어, 합성을 또 해야 되잖아. 지금, 네, 전설 인형 갖고 싶어요. 좀 주세요. 소드마스터 하나. 파랑카! 아씨, 파랑카! 아나씨. 근데 이게 번개 친다고 되는 게 아니어서. 자, 빨간 거 하나도 안 주면 이거 방종한다, 씨. 어. 전설. 전, 아니야, 이러다 전설 하나 나오면은 내 역전할 수 있어. 기다려봐. 음. 붉은 형이 그래도 전설 많이 뽑아봤거든. 나도 뽑을 수 있다. 가자. 어, 피닉스. 어, 오고킹. 자, 뭐 좀 주세요, 택진이 형. 빨간 것도 좋아. 보라 색깔은 더 좋아. 뭐 좀 주세요. 녹색 말고 빨간 거 많잖아. 왜? 아니, 아, 빨간 거 하나 안 준다고? 자, 전설 하나만 주세요. 빨간 거 필요 없어, 그냥. 어, 전설로 한 방에 가자. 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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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 나, 나 형한테 불려가겠는데 큰일 났다. 전설 좀 주십시오. 택진이 형! 떠라! 피닉스! 오고킹도 있고, 막 많아. 전설. 전설. 야, 빨간 것도 안 좋은데 어떡하지, 이거? 어라며!
도펠 도전 가자! 전설 줘라, 전설! 아우씨, 뭐 이러냐. 빨간 거 옆에 뭐냐? 아, 녹색이고. 제발 뭐 좀 주십시오. 아니야, 파란 거 말고 빨간 거. 이왕, 아, 빨간 거 아니고, 이왕 보라색깔로 그냥 시원하게. 바로 도펠 가자. 음. 뭐 좀 주십시오. 아우, 자꾸 노차밭이냐. 야, 노, 노차밭 사는 너 일로 와와. 전설, 여기 빨간 거 전설 많아, 여기. 밑에. 말데스 옆에 게 나오냐. 아. 이제 반 깠는데, 나머지에서 뭐가 제발 나오기를. 와, 저거, 저 끝에 있는 거 그냥 넘어가냐, 저거. 와, 두 개였는데. 큰일났다. 서라! 보라색깔! 신화도전 가자! 너 좀 심하게 똥손인데, 이거, 이 정도면은. 와, 씨. 빨간 게 하나도 안 뜬다고? 하딘, 하딘, 아씨. 너 말고 넘어가, 넘어가. 와, 나 빡치네, 진짜. 전설 하나만 제발 주세요, 전설. 네, 신화도전 해가지고 도펠 빡 가게 그냥, 어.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줘. 하나만 줘. 어. 아, 됐어, 다 주지. 하나밖에 안 남았어.
어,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안 뜬다고? 빠른 거 안 나왔어. 하나도 안 나왔어. 와. 형, 나는 이거 카드 까면 안 될 것 같아. 형, 미안. 와, 진짜 심하다. 두 개. 세, 오, 네 개. 오, 많이 나왔어. 번개! 번개! 어. 번개! 하나 떴어. 좋았다. 나와도 부아크가 나왔습니다. 네. 부아크 좋았다. 번개. 번개. 아, 소리가 안 나. 일단 부아크 나왔고요. 이제 메인 타임입니다. 전, 전설, 이제 변신이 정말 메인이거든. 희귀, 어차피 일반은 볼 거 없고. 네, 고급부터 한번 볼게요. 번개 좀 팍팍 쳐주십시오. 세 개 떴고, 네 개 떴고. 어, 전설 괜찮아. 아니, 아니. 고급 합성 괜찮아. 번개 좀 팍팍 쳐주세요. 한 개. 번개 찍? 없다고? 아이씨. 번개! 번개! 얘 번개인 것 같은데? 아니라고? 가운데 번개? 오케이. 네, 전설 중복 있습니다. 한 개, 두 개. 좋았다. 자, 여기서 많이 떠서, 네, 전설 도전을 좀 해야 돼요.
번개! 아, 나 씨, 번개 안 쳐. 번개! 아, 진짜 번개 안 치냐. 얘는 확정이에요. 아, 호랑인가 봐요. 번개 안 쳐. 아. 오, 너무 많아. 안 돼. 하나씩 할게요. 아, 진짜 힘드네. 번개! 와. 하나 모자라다. 아씨. 세 개야. 아씨. 도전을 못해. 형, 미안해. 수호성 내가 뚫어줄게. 자, 이걸로 내 만회합시다. 자, 청월함형 먼저 하나 찍어줘요. 아, 눈앞이 그냥 캄캄해졌어, 방금. 알아서 하라고? 자, 또이 하나만 찍어봐라. 예. 자, 또이야, 뭐 할까? 일, 이, 삼, 사, 오, 이에 이. 악마반지님, 이에 이. 이거네. 자, 또이도 하나만 찍어봐. 또이도 하나 해줄게. 야, 또이야, 빨리 와봐. 악마반지님 꽝이고요. 내려형 하나 하실래요? 네, 지금 막 식은땀이 줄줄줄 나고 있어요. 자, 다음 일에 오, 또이 일에 오. 네, 지금 열이 막 또이! 내려형 십 번. 십 번이 이거야? 네, delay가 좀 있어가지고. 자, 내려형이 십 번이라는 게 이거야? 네, 내려형 거 한번 해볼게요. 오! 영농해, 영농, 영농해!